네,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관심 종목은 LIG넥스원인데요. 어, 일단 엘아이지 넥스원은 제가 저번 주에 매수 원칙을 말씀드리면서 한번 다뤘기 때문에 그 영상을 먼저 보시고 부족한 부분만 제가 좀 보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는 종목이 요 근래에 어, 많은 돈이 들어오면서 뭔가 시장에서 관심을 받았죠. 어, 이거 안 보이네요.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많은 거래량, 많은 거래량은 결국 많은 돈이 들어왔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많은 돈이 들어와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지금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왔다면 주식을 하는 모든 사람들의 검색기 또는 관심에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어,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검색기에 노출이 되고 시장의 관심을 이제 막 크게 받았을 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다 돌파했죠. 전고점까지 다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 여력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이 종목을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종목을 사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매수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 그럼 대부분 초보분들은 이렇게 이미 많이 상승을 했을 때 어, 이거 가나보다 하고 여기에서 추격 매수죠. 추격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물론 여기에서 바로 갈 수 있겠죠. 바로 상승할 수 있어요. 주식은 정해진 룰이 없죠. 그냥 많은 확률로 통계가 있을 뿐이지 여기에서 상승을 할지 계속 하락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종목에 접근을 하고 싶다, 이 종목을 매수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안 됐을 때의 상황을 생각하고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보시면 주가가 공중에 떠 있어요. 이렇게 십이만 삼천 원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을 경우에 손절 라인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이게 여기에서 뭐 삼 퍼센트가 빠지고 오 퍼센트가 빠지면 손절해야지, 이렇게 막연하게 수치상으로 손절을 잡으시면 이 종목은 여기 보이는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이 지금 주가와 너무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곳까지 내려와 앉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어, 지금 이 주가부터 가장 가까운 육십일선까지의 거리도 거의 이십 퍼센트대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백이십일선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거의, 거의 삼십 퍼센트의 하락이 나오는 구간인데요. 이렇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손실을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해서 버틸 수 있냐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굳이 왜 지금 사서 버티려고 하냐는 거죠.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공중에 떠 있을 때는 관망하시는 거예요. 어, 그냥 내 관심 종목에 넣고 관찰을 하다가 첫 번째 매수 시점은 육십일 선인데요. 이 육십일 선까지 주가가 내려와서 앉았을 때 요때 매수를 해볼 수 있고요. 그런데 저 같으면 이때 매수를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갭이 너무 많이 떠 있고요. 이 갭은 결국에는 메꿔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 어, 백이십일 선 또는 이백사십일 선과 좀 만났을 때 요때를 매수 타이밍으로 저는 잡을 것 같거든요. 어, 요때 매수를 하시라는 이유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는 안 됐을 때를 더 염두를 해두어야 한다. 그 얘기는 지금 매수를 하면 손절을 못해요. 이거는 지금 만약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분할 매수를 해야 돼요. 해서 평단을 낮춰서 나중에 상승이 왔을 때 나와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주식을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결국 본전에 탈출할 확률이 높아요. 내가 마이너스 이십, 삼십 막 이렇게 됐던 종목이 내 본전을 오면 심리가 빨리 탈출하고 싶어지죠. 그래서 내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제 자리는 백이십일 선 또는 이백사십일 선, 이때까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세 달이고 이 아이는 기간 조정을 분명히 받을 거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기간 조정을 받고 이 장기 이평선들과 어, 만났을 때 그때 매수를 해서 만약에 잘못됐다, 잘못됐을 경우 손절은 짧게 백이십일 선 이탈, 이때 손절을 하거나 내가 만약에 이백사십일 선을 기준 잡았으면 이백사십일 선 이탈, 이때 손절을 하거나 이렇게 안 됐을 때를 대비해 놓고 매수. 네, 어, 뭐 중요한 얘기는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어, 여기서 이제 조금만 보충을 해보자면, 어, 이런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여기에서 뭐 이전에 시가나 이전에 기준봉의 저점 한 십일만 원 정도가 되겠죠. 어, 이 정도에서 터치를 하고 어, 바로 상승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럴 경우에는 어떡하냐, 뭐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요. 뭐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면 또 저한테 엄청난 비난이 쏟아지겠죠. 어, 그런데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위험 요소의 제거예요. 내가 실패하는 횟수를 줄이고 실패했을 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일단 우리 같은 초보자분들, 그리고 이렇게 스윙 투자 하시는 분들, 눌림목 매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성공적인 수익을 내기 위한 어떻게 보면 발판이거든요. 어, 물론 여기에서 장기 이평선까지 주가가 내려오지 않고 바로 상승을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그런 경우는 정말 열 번 중에 한두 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한두 번 달콤한 수익을 얻으신 분들은 이 유혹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달콤한 유혹에 이곳에서 매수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한두 번 그렇게 수익을 보셨다 해도 이곳에서 매수가 한 번의 실패로 장기 이평선까지 이탈을 하고 이렇게 시간 조정을 받는 기간이 뭐 짧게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 년 이렇게 끌려가시다 보면 이 주식을 다시는 쳐다보기 싫어집니다. 여기에서 장기 이평선까지 하락을 해버리면 최소 삼십 퍼센트 손실이세요. 그러면 그때 가서는 손절이라는 걸 할 수도 없고요. 좋은 회사기 때문에 이후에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물론 기간의 문제인데 바로 한두 달 뒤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뭐 만약에 일 년, 이 년 뒤에 반등이 나온다면 그 부분에서 물타기를 해서 평단을 낮추고 반등이 나왔을 때 탈출하는 그런 시나리오는 그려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엄청난 시간과 계속적으로 매매를 해서 얻을 수 있는 복리 효과의 기회비용을 그냥 놓쳐버리게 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우리가 세워놓은 시나리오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이 주가가 그냥 날아가 버린다면 그건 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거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또 다른 종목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는 이 종목 말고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두 종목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엘아이지 넥스원은 꼭 관심 종목에 꼭 추가를 해 놓으시고 꾸준하게 좀 관찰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어, 좀 들고요. 어, 그렇게 관찰하는 종목들이 내 관심 종목에 쌓이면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쌓이다 보면 그 중에 내 기준에 들어오는 종목들이 매일매일 생기게 돼 있어요. 그때까지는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좀 꾸준히 관심 종목에 넣고 관찰하면서 좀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